오늘 일어나자마자 영상 찍는 거라서 얼굴이 좀 그런 것 같아. 이해해줘.
짜잔.
안녕. 아, 오늘은 워홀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 내가 워홀을 온 이유는 경험이 제일 우선. 전에 얘기했다시피 경험을 제일 우선시해서 언제 또 외국에서 살아볼 수 있을까 해서 급하게 온 거고, 나는 호주 워홀을 오게 됐는데 지금 온 지는 일 년 반째고 세컨 땄고 이제 서드 따는 중. 나는 호주에 언니가 살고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더 쉽게 결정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언니가 호주에 있을 뿐이지 나는 언니랑 따로 살고 있다. 나는 농장 일을 하잖아. 그래서 농장 일 하다가 힘들 때 가끔씩 하늘을 보는데, 와, 진짜 정말 내가 이런 곳에서 일을 해볼 수도 있는구나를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자연이 미쳤어. 이게 경험이구나 싶을 정도로 피곤이 싹 가시는 느낌? 자연 좋아하는 사람들이 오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 뭐 시티 좋아하는 사람들은 시티 가서 살면 되는 거고. 일단 말이 안 통하니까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좀 많이 겪었고, 시간이 순삭되는 거? 또 스물네 살 때 온 애들도 만약에 삼 년을 산다 하면은 이제 한국 가면은 스물일곱, 스물여덟이고 막 이러니까 시간이 훅 가는데 그만큼 쌓아둔 거는 없고, 그게 좀 단점이지 않을까. 오로지 경험만 생각하고 온다면은 일, 이 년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 요즘 든 생각이. 음, 나는 그렇게 느껴. 나는 이제 바버로 할라 했는데 지금 바버가 아닌 농장에서 일을 하고 있고, 물론 여기 호스텔 애들 머리는 잘라주긴 하지만 기회가 되면 됐지 이걸로 실력이 는다 생각하진 않아. 그리고 지금 내 나이 때면 이제 하나둘씩 샵 차리거나 할 텐데 나는 아직 여기서 바버도 아닌 농장 일을 하면서 이러고 있으니까 살짝 겁이 난다 해야 되나? 좀 앞으로가 깜깜하다 해야 되나? 그런 건 있지. 근데 이건 내 문제고. 이거는 찾아보니까 많이 궁금해들 하더라고. 영어 실력 없어, 없으면은 없는 대로, 많으면은 많은 대로 와도 될 것 같고, 영어 실력이 없다 하면은 이제 그거지. 급이 나뉘는 거지. 영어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더 좋은 잡을 찾을 수 있는 거고, 영어 실력이 좀 부족하다 하면은 그만큼 낮은 잡을 찾을 수 있는 거겠지. 그리고 영어 실력이 딸린다 하는 사람들은 이제 한인 에이전시나 아니면 한인 잡을 하면서 살아도 되지. 근데 그렇게 하면은 내가 한국에서 일을 하나 호주에서 일을 하나 똑같으니까.
나는 진짜 운이 좋은 케이스고, 근데 나는 한국인 애들이 <clears throat> 한국인 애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좀 더 의지하는 것 같아. 한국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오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 한국이 너무 생각나. 한국을 너무 가고 싶고 여기서 만났던 사람들 모두 다 하는 소리가 한국 가고 싶다 그거여서 조명을 좀 바꾸고 바꿔야겠다. 너무 눈 아프다. 나는 추천해. 추천은 하는데 뭐 내가 추천한다 해서 너희들이 뭐 올 거면 오고 말 거면 말고. 근데 내 주변 사람들한테는 추천한다고 얘기했어. 왜냐면은 이런 경험을 언제 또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음. 나는 침낭을 샀어. 이 침낭을 가지고 있어. 얇아, 되게 얇아. 워홀을 다니다 보면은 이불이나 베개나 이런 거를 사야 된단 말이야. 호스텔에서 주는 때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은 안 주거나 더럽거나 이러니까. 근데 침낭 하나만 있으면은 어디서든 덮고 잘 수 있고, 그리고 얇아도 상관없다는 게 이제 일단은 방 안이니까 그렇게 춥지도 않을 거고. 나는 베개는 원래 안 베고 자는 거, 이거는 그냥 컴퓨터 하거나 할 때 등받이로 쓰려고 샀던 거고. 멀티탭. 샤오미 멀티탭 추천하고, 근데 만약에 없어도 상관없자. 여기도 사람이 사는 데니까 멀티탭 이런 거는 다 있어, 대부분. 솔직히 옷도 딱히 안 챙겨와도 돼. 왜냐면 여기 오면 너무 이쁜 옷이 많아가지고 옷을 사고 한국으로 원래 가져왔던 옷들 보내고 이래. 그래서 그냥 계절에 맞는 옷 조금 그냥 두세 벌 정도만 가져오고 나머지는 다 여기 사도 될 것 같아. 나도 여기서 대부분 샀어. 그래서 나 지금 짐이 너무 많아졌어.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laughs> 나는 워홀 와서 후회는 안 하는 것 같아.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는 하고 후회하는 게 나으니까. 그리고 내가 오늘 일어나자마자 영상 찍는 거라서 얼굴이 좀 그런 것 같아. 이해해줘. 안녕.
하나, 둘, 셋. 안녕.
안녕.